여러분 안녕하세요. YBM HSK 전략의 신 4급 저자 박은정 강사입니다. 네, 오늘은 우리 독해 2부분 두 번째 날이고요. 오늘 우리가 배울 부분은 주어 대명사로 배열하기예요. 지난 강의 때는요, 논리관계로 배열하기에 대해서 우리가 공부를 했는데 좀 어려웠던 기억이 나요. 저만 그랬나요? 학생들이 아마 좀 어렵지 않았을까? 독해 제2부분은 오프라인 수업을 해보면 제일 힘들어 하더라고요. 오늘은 조금은 쉬울 것 같아요. 주어 대명사로 배열하기 어떤 특징을 가졌는지 조금 이따 전략 문제에서 보여드릴 거고요. 우선은 지금 전략 1에 보면 전체 글의 주어가 첫 번째 문장이다. 네, 세 문장을 주어졌는데 세 문장이 하나의 그 같은 맥락으로 연결이 되면서요. 주어가 있는 문장이 있으면 그 주어는 특징상 문장 맨 앞에 오게 돼 있잖아요. 그때 주어가 있는 문장이 첫 번째 문장이 된다는 내용이에요. 조금 이따가 문제를 통해서 보기로 하고 먼저 단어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使用. 네, 동사로서 사용하다란 뜻이고요. 词汇, 네, 명사로 단어 어휘란 뜻이고, 小错误, 작은 실수, 交流, 소통하다, 교류하다, 基本, 대체적으로, 기본적으로, 流利, 유창하다. 저 사람 중국어 진짜 유창하게 해 라고 얘기할 때 우리 流利라는 말 쓰죠. 네, 이 단어들 기억하면서요. 우리 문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략 1번, 전체 글의 주어가 첫 번째 문장이다 라는 거 기억하시면서 여러분이 설명 듣기 전에 한번 풀어주시죠. 네, 여러분 풀어보셨나요? 조금 어렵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그래도 우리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뭐 전략 문제라서 이미 보여져 있고요. 해석은 보여져 있고요. 정답은 CAB인데 거꾸로 왜 CAB가 되어야 되는지 설명을 하는 방식으로 진행을 할게요. 일단 A, 就是, 就是는 뭐 단지 정도로 해석할 수 있어요. 就是有时候使用的一些词汇有点小错误. 단지 어떤 때에 사용하는 조금의 어휘가 조금의 작은 실수가 있다라는 뜻이고요. 중요한 단어죠. 可是, 그러나, 네, 전환관계 접속사. 我们交流基本没什么问题.
우리가 교류를 하는데 기본적으로 어떠한 문제도 없어. 그 다음 이게 중요해요. 그쵸? 오늘의 우리가 지금 배우고 있는 주제나 마찬가지죠. 글의 주어가 첫 번째 문장이다. 小王中文说得比较流利. 샤오왕이 중국어를 말하는 게 비교적 유창해요. 예요. 전체 문장이 지금 다 샤오왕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있고요. 샤오왕이라는 주제가 있는, 주어가 있는 이 C가 첫 번째 문장이 되겠어요. 샤오왕이요, 중국어를 비교적 유창하게 해요. 이건 정해졌어요. 근데 그 다음에 뭐가 와야 될까? A가 와야 될까? B가 와야 될까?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되거든요. A는 단지 가끔 조금의 실수가 있어. B는요, 전환. 반대적인 의미가 와야 되거든요. 우리 교류하는데 기본적으로 문제가 없어요. 이거는 지금 좋은 걸 얘기하고 있고요. 잘하는 것도 좋은 걸 얘기하고 있어요. 그러면 전환 관계가 호응을 하지 않아요. 그러므로 C 뒤에는 바로 B는 올 수 없겠어요. 그러면 사실상 자연스럽게 CAB가 되네요. 그래서 해석을 해보면 샤오왕은요, 중국어를 비교적 유창하게 합니다. 단지요, 조금 실수는 해요. 그렇지만 그러나 우리는 기본적으로 전혀 문제가 없어요 라고 얘기하면 되므로 정답은 CAB가 되어야겠네요. 네, 그 다음 두 번째 전략으로 넘어갈 거예요. 이번에는 지시대명사에 대해서 얘기를 할 거예요. 지시대명사라는 것은 우리가 这那를 대표적으로 얘기할 수 있죠. 这个人, 이 사람은, 他, 그는 이런 것들이거든요. 그렇다고 하면 지시대명사가 있고 구체적인 사람이 있어요. 뭐 구체적인 장소가 있어요. 구체적인 사물이 있어요. 그렇다고 한다면 어떻게 되나요, 여러분? 구체적인 것을 대신해서 부르는 게 대명사란 말이에요. 그럼 그 앞에는 구체적인 것이 있고 그 뒤로 뭐가 있냐면 대명사가 있다라는 거죠. 그것을 다시 풀어서 얘기하면 지시대명사 앞에는 반드시 구체적인 대상이 있다 이렇게 설명할 수 있겠어요. 중요한 어휘부터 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不仅 A 还 B. A일 뿐만 아니라 게다가 B다 라는 뜻이고 许多 형용사로 매우 많다. 又 A 又 B 뭐뭐하기도 하고 뭐뭐하기도 하다. 又好看又聪明 예쁘고요 똑똑해요. 그 다음 实用 실용적이다. 혹은 사용하다라는 의미로도 쓸 수 있고요. 그 다음 词语, 词语는 어휘가 됩니다. 그 다음 提高, 提高는 향상시키다라는 의미가 되고 그 다음 方法, 방법, 坚持, 꾸준히 해 나가다라는 의미가 되고요. 그 다음 阅读, 阅读는요 읽다. 그 다음 增加, 늘리다, 늘다라는 의미가 되죠. 그 다음 了解, 了解는요 자세하게 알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단어 기억하면서 우리 넘어가도록 할게요. 네, 보이긴 하지만 여러분 자신이 있으신 분들은 옆에 해석 보지 않고 한번 풀어주세요.
네, 여러분 여기서 끊을게요. 여러분 잘 풀어보셨나요? 조금 어려우신 분들은 정지 버튼 누르시고 푸신 다음에 따라오셔도 됩니다. 네, 먼저 여러분들이 궁금하실 것 같은데 답은 BAC예요. 왜 BAC가 돼야 되는지 조금 이따가 설명해 드리기로 할게요. 여기 这样 이런 것들이 나오면 이거는 첫 번째 문장은 될 수 없어요. 이렇게 하는 것은 이란 뜻이고요. 그 앞에는 반드시 무엇인가 설명한 게 있을 거예요. 그 다음 이거 不仅能学习到许多又新又实用的词语. 不仅이 있으므로 뒤에는 또 무언가 이어지는 문장이 나올 거예요. 그래서 여기 보면 能学习到许多又新又实用的词语 무엇을 배울 수 있다? 매우 많은 새롭고 실용적인 어휘들을 배울 수 있다. 요 A, 요 B. 네, 실용은요, 실용적이다라고 해석하셔야 되죠. 그래서 새롭고 실용적인 어휘들을 배울 수 있다. 이게 A였고요. 그 다음 B, 我提高汉语水平的方法就是坚持每天阅读中文报纸. 네, 내가요, 중국어 실력을 提高 향상시키는 방법은 바로 뭐다? 坚持 무엇을 유지하고 계속하는 거래요. 每天阅读中文报纸 매일 읽는 것이래요. 무엇을 읽냐면 중국어 신문을 읽는 거래요. 그 다음 还能 네, 반가운 게 보이죠? 不仅还 이렇게 같이 와야 되죠. 不仅 A 还 B A일 뿐만 아니라 B이기도 하다. 그래서 还能增加对中国的了解 네, 중국에 대한 이해를 增加 넓힐 수도 있다. 그럼 여러분 어떻게 와야 될까요? 네, 이렇게 와야겠네요. 这样이라는 것이 받아야 되거든요. 어떻게 하는 것은 매일매일 중국어 신문을 읽는 것은 이것을 받아야겠어요. 그러므로 구체적인 B가요, A보다는 먼저 와야 됩니다. 그럼 우리가 남겨진 게 C거든요. C는 어디에 위치해야 될까요? 네, 不仅과 호응을 하고 있으므로 A 뒤로 위치해야겠네요. 그러므로 정답은 BAC가 돼요. 다시 한번 살펴보면 내가 중국어를 키우는 방법은 매일 중국 신문을 읽는 것이다. 그래서 중국어 신문을 읽는 것이다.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하면이 나타나는 게 이거죠. 매일 중국 신문을 읽는 거. 새롭고 실용적인 단어를 매우 많이 배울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중국에 대한 지식도 넓힐 수 있다. 그래서 뭐뭐일 뿐만 아니라 A, B 할 수도 있다. 그래서 不仅 A, 还 B가 호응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정답은 B, A, C가 됩니다. 네, 이렇게 해서 우리가 전략 두 개를 봤고요. 이제 적용 문제로 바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전략 1에 대한 적용 문제는 1번 문제입니다. 시간을 드릴 테니까 여러분 주어 대명사에 주의하면서 문제를 한번 풀어주세요. 네, 여러분 끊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정답을 뭘로 하셨는지는 모르겠지만 우리 궁금해하면서 같이 한번 보도록 해요. A, 不但 그리고 而且가 눈에 보이네요. 해석을 먼저 할게요. 不但工资低. 네, 월급이 적을 뿐만 아니라 而且还要经常加班. 정말 별로네요. 월급도 적은데요. 또 야근까지 자주 해요. 非常辛苦, 매우 힘듭니다. 그 다음 중요하죠. 전환관계 접속사 但 그러나 积累了许多工作经验. 네, 쌓다, 쌓이다라는 의미가 되고요. 이것과 호응하는 것은 经验이에요. 매우 많은 일 경험을 쌓았다. 为 무엇 무엇을 위하여, 现在 지금을 위하여 打下了不错的基础 좋은 기초를 쌓았다, 좋은 기초를 닦았다. 그 다음 C 我刚毕业参加工作的时候 내가 막 졸업을 하고 参加 일에 들어갔을 때, 결국요 회사에 입사를 했을 때라는 의미로 되어져요. 그럼 이 세 문장을 어떻게 연결시켜야 될까요, 여러분? 네, 정답은 C, A, B가 되고요. 왜 그렇게 돼야 되는지 한번 볼게요. 내가 하고 싶은 말이 이거죠. 내가 막 졸업을 하고 회사에 취직을 했을 때, 일을 시작했을 때, 그 다음에 딴, 그러나가 오는 건 적절하지 않겠어요? 비록 어땠지만 일은요, 월급은 적고요. 또 게다가 자주 야근을 해서 매우 힘들었어요. 하지만 매우 많은 경험을 쌓았고 지금을 위하여 많은 좋은 기초를 쌓았다. 이렇게 돼야 되겠네요. 그러므로 정답은 C, A, B 맞나요, 여러분? 다시 한 번만 볼까요? 막 졸업하고 일을 시작했을 때 월급이 적을 뿐만 아니라 야근도 자주 해서 매우 힘들었다. 하지만 많은 업무 경험을 쌓아서 현재를 위한 좋은 기반을 다지게 되었다. 이렇게 되어야 하므로 정답은 C, A, B가 됩니다. 네, 마지막 문제 여러분 지금까지도 힘들겠지만 조금만 집중해 주시고요. 우리 하나 남은 적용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략 2번에 대한 적용 문제고요. 9번 문제 같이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여기서 끊을게요. A, B, C 우리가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A, 以后. 네, 첫 번째 문장은 안 될 것 같아요. 그쵸? 이후에 你要学会自己打扫你的房间. 너는 배워서 할 줄 알아야겠다, 야. 너 그거 할 줄 알아야겠다. 너 좀 배워야겠어. 무엇을요? 자기 스스로 너의 방을 청소하는 걸 좀 배워야겠어. 그 다음에 B의 弟弟, 남동생을 부르고 있어요, 여러분. 불러야 이야기가 시작되잖아요. 누구누구야, 엄마, 야, 남동생아, 이렇게 불러야 시작되니까 이렇게 이름이나 호칭을 부르고 시작하면요. 얘는 무조건 여러분 첫 번째 문장이 사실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쭉 시작을 할 거예요. 저기 보니까 남동생아, 我想和你说一件事情. 내가 너랑 얘기를 하나 좀 해야겠어.
这样. 네, 这样이 나옴으로 얘도 첫 번째 문장은 안 되겠어요. 그리고 앞에요. 무슨 설명을 했겠죠? 그리고 这样 이렇게 되겠어요. 이렇게 해야만 就不会让妈妈辛苦了. 이렇게 할 때에만 엄마를 힘들게 하지 않게 할 거야 라고 되어져 있네요. 그러면 어떻게 여러분 배열을 해야 되겠어요? 네, 정답은 BAC인데요. 왜 그렇게 돼야 되는지 보죠. 먼저 남동생을 불러야 이야기가 시작돼요. 동생아, 내가 너랑 얘기 하나 좀 해야겠어. 얘기 하나 해야겠대요, 여러분. 그러면 뒤에 이 얘기가 무엇인지를 얘기해 줄 거예요. 무슨 내용이죠? 앞으로 너 네 방 청소할 줄 알아야겠어. 예요. 그리고 여기 这样 이렇게 할 때. 여기서 이렇게 할 때는 뭐죠? 네가 스스로 청소를 할 때. 그러면 어떻게 된다? 不会让妈妈辛苦了. 엄마를 힘들게 하지 않을 거야. 이렇게 와야 되죠. 그쵸? 그래서 다시 한번 보면 동생을 부르고 내가 너에게 얘기 하나 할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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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야 돼. 네 방 청소해야 돼. 이렇게 할 때 엄마를 고생시키지 않아. 엄마가 고생스럽지 않을 거야. 이렇게 문장이 배열돼야 합니다. 그러므로 정답은 BAC가 됩니다. 네, 여러분 이렇게 해서요. 전략 두 개의 적용 문제까지 우리 살펴보았습니다. 네, 수업 끝난 후에 여러분 열심히 복습해 주시고요. 우리는 다음 강의 때 힘찬 모습으로 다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